자, 오늘은 고차 방정식 단원 중에서 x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 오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세제곱은 일이라는 고차 방정식은 일단 어떻게 푸느냐? 좌변으로 이항을 해버리고요. 고차 방정식의 풀이 방법은 인수분해죠. 자, 따라서 x 빼기 일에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은 영. 자, 요렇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참고로 요, 요것이 잘 안되는 친구를 위해서 우리가 인수분해 공식 하나 좀 알려드릴게요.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 자, 요거 인수분해 어떻게 합니까? 부호가 그대로 가고요. a 마이너스 b에 앞에 거 제곱 더하기 부호 바뀌죠. 앞에 거 뒤에 거 곱하고 뒤에 거의 제곱이다. 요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 요거는 역시나 이 플러스 같은 부호 써주시고 여기는 구조가 똑같고 부호가 빼기로 바뀌고 여기 다시 플러스로 바뀌고. 자, 요 인수분해 공식은 여러분이 반드시 어, 암기하고 있어야 되는 거 맞죠? 제가 인수분해 시간에 요 공식 많이 쓴다고 얘기했죠. 고차 방정식 부분에서. 자, 그래서 이제 요 녀석으로 해서 인수분해 하면 여기에서는 우리가 x는 일이라는 실근이 나오면 알 수가 있고요. 지금 이 실근에 대해서 얘기한다는 뜻이 아니잖아. 그러면 이 오른쪽에 요거를 풀어보시면 근의 공식을 갖다 집어넣으시면 x는 이분의 얼마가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에 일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삼 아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됐습니까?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 실근을 알아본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 실근에 대해서 알아본다는 얘기가 아니고 여기에서 나온 두 녀석을 우리가 하나를 뭐라고 놓겠다. 그렇지. 오메가라고 놓겠다. 그런 얘기니까 보다시피 나머지 한 녀석은 뭐가 되는 거야? 오메가 바가 됨을 알 수가 있지. 됐습니까? 음, 지금 켤레가 되잖아. 그치? 여기서 나온 근. 그래서 지금 요 부분에서 나온 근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야. 그랬을 때 이 오메가에 대해서 어떤 성질이 성립하냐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 오메가 근을 하나를 내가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라고 놓으면 다른 근은 자동으로 오메가 바가 되는 거지. 켤레 복소수가 되는 거죠. 그러면 뒤에 부분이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됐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 녀석을 이제 정리해 볼 거야. 정리, 그쵸? 정리를 한번 해볼 겁니다. 오메가는 원래 방정식의 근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첫 번째, 오메가의 세제곱은 얼마다? 그렇지. 오메가의 세제곱은 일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오메가도 이 방정식의 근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 근이 돼버리지, 오메가는. 따라서 두 번째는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이다라는 식을 알 수 있고, 이 식의 변형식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 오메가 제곱만 남겨놓고 나머지를 이항하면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오메가 빼기 일이 되겠고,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는 그럼 얼마가 되겠어? 일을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 다음에 요번에는 오메가 제곱 더하기 일이라는 거는 오메가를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그래서 이 네 가지가 다 같은 거라는 거. 이거 반드시 알아두셔야 된다. 제일 시험 문제 많이 풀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 당연히 일 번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라는 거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요거 여러분 반드시 익혀두시고요. 이 정도는 여러분이 변형이 된다라고 꼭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는요. 이 아까 구해봤지만 여기에 근이 아까 이분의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삼 아이가 되니까 이 두 근은요, 켤레근이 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켤레라는 말은 바를 붙여서 나타냅니다. 그렇다면 오메가와 오메가 바가 이 이쪽, 지금 선생님이 요 파란색으로 쓴 부분에 두 근이 되므로 우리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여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반은 얼마가 되고요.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반은 얼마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니? 자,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반은 여기서 직접 두 근을 더해 보셔도 되지만 근과 계수의 관계를 때려버리시면 마이너스 일이 됨을 알 수가 있고요. 오메가 오메가 반은 얼마? 일이 됨을 알 수가 있어. 자, 여기까지는 필수 암기사항이고 네 번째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요. 잘 들으세요. 따라오세요. 내가 지금 심심해서 오메가 제곱을 한번 해볼게. 오메가 제곱을 해볼게. 그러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의 전체 제곱이 되면서 여기는 사가 되죠, 분모는. 그 다음 분자를 어, 우리가 전개해보면 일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이 루트 삼 아이 그 다음 플러스 얼마? 삼 아이의 제곱이 됨을 알 수가 있고요. 이걸 계산해보시면 자, 삼 아이 제곱은 마이너스 삼이니까 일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삼 아이가 되면서 얘를 양변을 이로 약분하시면, 아, 분모 분자를 이로 약분하시면 요렇게 남을 알 수가 있는데요. 지금 요 부분은요, 요 부분은 오메가 바가 됨을 알 수가 있는 거야, 지금. 얘들아. 오메가 바랑 똑같지? 됐어. 직접 해보셔야 돼, 반드시. 그냥 외우시면 안 됩니다. 따라서 여기서 오메가 제곱을 하면 뭐가 나오냐면은 오메가가 나옴을 알 수가 있어. 오메가가. 알았죠? 그럼 선생님 이런 거 왜 배웁니까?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 시험 문제가 백 퍼센트 출제됐을 때 어, 오메가 백 승 더하기 오메가 구십구 승 더하기 일의 값을 구하라 이런 거 나왔을 때는 반드시 이 차수를 이것을 이용해서 여기 나온 선생님이 알려준 걸 나온 일, 이, 삼, 사 번을 이용해서 차수를 낮춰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게 매우 중요하다는 거지. 오메가 제곱을 오메가로 계산할 수 있다는 거잖아. 그 다음에 또 얼마가 되겠어? 그렇죠. 여러분 요거는 이제 오메가 분의 일이 됨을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예를 여기서 이제 여러분 삼 차 방정식의 허근 오메가의 성질에서 일, 이, 삼 번까지는 잘 알아두시는 친구가 많은데 이 사 번 내용을 모르는 친구가 많다. 선생님 경험상에. 그래서 여러분이 반드시 여기 이 부분을 가지고 근을 나온 걸 직접 제곱도 해보고 어, 그렇죠. 역수도 취해봤을 때 이 오메가랑 같다라는 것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된다라는 거야. 알았습니까? 자, 그래서 시험 문제에는 어떤 게 출제가 되냐면요. 이 빨간 부분은 중요하니까 선생님이 지우지 않겠습니다. 기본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어떤 게 나오냐면은 이런 거 막 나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어, x세제곱은 일에 한 허근을 뭐 오메가라고 했을 때 가장 쉬운 것부터 오메가 백 승 더하기 오메가 구십구 더하기 일의 값을 구해봐라. 뭐 이런 거 나오면 오메가 백 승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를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데 오메가 백 승은 여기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잖니? 그러면 오메가 삼에 삼십삼 승 곱하기 오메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그치? 아, 요거 백일로 가야겠다. 그래서 오, 백일. 어, 좀 쉬운 문제로 갈 거니까 요 백일로 가고 여기 백으로 가볼게. 그럼 여기 오메가 제곱이 되겠지. 뭐라고? 오메가 백일 승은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 건데 여러분 흔히들 이렇게 배웠습니까? 백일을 삼으로 나눠. 그럼 삼, 삼, 구에 이십일이니까 삼, 칠, 이십일 이렇게 되잖아. 그치? 맞습니까? 어. 아, 잠깐만. 삼, 삼, 구. 아, 십일. <laughs> 죄송합니다. 아, 나 진짜 또 무슨 딴 생각을 했습니까? 삼, 삼, 구에 십일이죠? 그럼 삼, 삼, 구에 나머지가 이가 되지 않냐? 그러면 여러분 복소수의 우리 예전에 순환성에 의하여 오메가 세제곱은 일, 뭐 이런 개념으로 봤을 때 오메가 백일 승은 오메가 제곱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나머지를 택하시면 된다. 뭐 이렇게 쉽게 공부한 사람도 있는데 사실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 여기 선생님처럼 얘를 오메가 삼을 포함한 식으로 만들어주라는 얘기지. 이렇게. 그럼 여기는 오메가 제곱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메가 삼에 삼십삼 승이면 오메가가 될 것이고 일은 내비두시니까 오메가 세제곱 자리에다가 일을 대입해 버리시면 이 친구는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이 되는 것이고 여기에 이 번하고 같은 식이 나와버리니까 우리가 정답을 얼마로 할 수 있는 거야? 그렇지, 영으로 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어, 되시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유형들의 문제를 여러분이 많이 풀어보시면 어, 생각보다 문제가 쉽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이제 하나 더 해보면 요렇게 됐을 때 뭐 이런 거 한번 구해봐라 나오면 어떡할 거야? 음, 뭐 해볼까요? 이런 거. 음, 자, 오메가 마이너스 일, 그렇지, 분의 일 더하기 오메가 바 마이너스 일의 일 값을 구하라. 자, 이런 거 나오면요. 일단 통분합니다. 일단 통분하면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고 오메가 바 마이너스 일이고 이쪽으로 통분하니까 오메가 바 빼기 일 더하기 오메가 빼기 일 이렇게 되고요. 얘를 밑에 분모를 전개하면 오메가 오메가 바, 그리고 마이너스로 뽑아내면 이렇게 되면서 이게 두 근의 합이 됨을 알 수가 있죠. 자, 위에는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로 살짝 먼저 묶어주시면 마이너스 이가 됨을 알 수가 있지요. 자, 그러면 여기 이번에는 이제 이 삼 번 가지고 하는 거잖아. 두 근, 그렇죠. 오메가와 오메가 바는 어, 켤레근이니까 여기 자리에 일 집어넣으시고 여기 자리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시고 여기 자리에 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시면 이 녀석의 결과물은 얼마가 되겠어? 일 플러스 일 보니까 삼이 되겠고요. 분모는 어, 위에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삼이 됨을 알 수가 있어서 여긴 정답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요런 문제들을 여러분이 빨리 풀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오메가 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을 살펴보았고요. 이제 남은 거 뭐? 그렇죠. 오메가 삼은 일이 아니다. 얼마? 어, 마이너스 일의 한 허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건 조금 빨리 가겠습니다. 아까와 같이 좌변으로 인수분해해서 풉니다. 그럼 x 플러스 일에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죠? 앞뒤 곱하고 일은 영이다 해서 여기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실근이 나오는 것이니까 허근이 여기서 등장하게 되겠고요. 여기에 허근 오메가가 되면 나머지 근은 오메가 바가 됨을 알 수가 있고요. 이 근을 직접 구해보면 이분의 아까 여기가 빼기 일이었지만 지금 플러스 일이 되면서 여기가 루트 삼 아이가 됨을 알 수가 있죠. 자, 이걸 정리하시면 돼요. 일 번. 요번에는 오메가 세제곱은 얼마니? 그렇죠. 마이너스 일이 되지. 이거의 근이 되니까 여기에다 오메가를 집어넣으시면 되겠지. 그 다음에 요 근이 우리가 오메가라고 했으니까, 요 근이 오메가라고 했으니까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이 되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식을 변형한 식을 여러분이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오메가 제곱 빼기 오메가는 얼마니? 일을 넘기니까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이고, 예를 들어서 오메가 제곱하고 일을 둘이 한 세트로 묶으면 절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메가가 넘어가니까 플러스 오메가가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그 다음 또 하나 얼마 있습니까? 그렇지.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일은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겠다. 이, 이항놀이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여러분 요거는 여러분이 적절히 변형을 좀 해보셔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자, 역시나 근과 계수의 관계가요. 자, 두 근의 합, 그렇죠. 그 다음 두 근의 곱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근의 합은 얼마입니까? 일이 되고요. 두 근의 곱도 일이 됨을 알 수가 있지. 여기서 두 근이 오메가와 오메가 바니까 아까랑 비슷한 구조입니다. 근데 약간 이제 계산 결과만 조금씩 틀리고요. 네 번째 주의하셔야 돼요.
여기서는 아까는 오메가 제곱이, 자, 아까를 얘기할게요. 아까는 오메가 제곱이 오메가고 오메가분의 일이었잖아. 근데 지금은요, 요 앞에 부호가 틀려진 관계로 여러분이 직접 해보시면 어떤 관계가 되냐면은요, 여기에 이 오메가가 아니다. 여기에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외울 때 뭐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온다. 이렇게 하시면 돼. 요 부분이 아까 요 부분이 아까는 마이너스 일이었잖아. 근데 지금 플러스 일이 되니까 요 부호만 좀 틀려졌다라고 여러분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냥 외우시지 마시고 직접 계산을 반드시 해보시라. 음, 여러분이 반드시 해서 느껴보시란 얘기야, 직접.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 문제는 너무나 중요하고 내신고사에 보통 두 문제 정도 꼭 출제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자, 이, 이 사실만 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선생님이 어, 마이너스 일에 나온 관계에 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을 때, 자, 이거 문제 그대로 이어갈게요. 다음 값을 구해봐라. 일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오메가 플러스 일 마이너스 오메가 바분의 오메가 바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이거 갖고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좀 전에 했던 거 써놓고 계시면 좋아. 자, 오메가가 이 원래 방정식의 근이니까 오메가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아까 뭐였죠? 근과 계수의 관계가 둘 다 일이면 알 수 있었지? 그치, 둘 다 일인 거. 어, 이 정도까지 일단 써놓고 한번 진행을 해봅시다. 자, 이 녀석은 이제 통분하셔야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어, 일 마이너스 오메가에 일 마이너스 오메가 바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오메가에 일 마이너스 오메가 맞습니까? 됐습니까? 그 다음 플러스 오메가 바에 일 마이너스 오메가. 자, 요거랑 같은 얘기니까 됐습니까? 자, 분모 먼저 계산해 볼게요. 일 마이너스로 뽑아내서 요렇게 하면 오메가 바고 요렇게 하면 오메가니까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가 될 수 있겠고, 마지막 건 플러스 오메가 오메가 바 이렇게 될 수 있겠지. 자, 그럼 요 정도는 여기 있는 거 갖다 놓으면 바로 나올 것이고, 위에 거를 정리하면 어떻게 되니? 자, 갑니다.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오메가 바 플러스 오메가 바, 그죠? 그 다음 얼마가 됐어? 마이너스 오메가 오메가 바가 되고요. 자, 동류항을 계산하시면 어떻게 되겠어? 자, 이제 여긴 차체로 넣어볼게요. 요 자리가 일이고 요 자리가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 돼서 여기는 분모는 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위에 부분은 어떻게 되겠어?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를 묶고, 자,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을 동류항 처리하니까 마이너스 이 배의 오메가 오메가 바가 되겠지? 됐어요. 그러면 일은 분모는 일이니까 날리고, 이 문제의 정답은 오메가 오메가 바 여기 자리 일 넣고 오메가 오메가 바 여기 자리 일 넣으니까, 아, 여기 더하기 곱하기입니다. 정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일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다. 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되시겠어요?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삼 차 방정식의 허근 오메가에 관한 이 녀석의 성질은 여러분이 반드시 정리를 해서 어, 마무리를 하시고요. 어, 나머지, 나머지 것들은 문제풀이 시간에 저희가 어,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여러분이 이 수업을 듣고 궁금하신 분들에 대해서 항상 어, 제 댓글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어, 제가 빛의 속도로 항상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요 지금 찍는 상황이 그렇게 썩 좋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가끔 제가 말로 실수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랬을 때 여러분이 항상 어 저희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수정하여 드리겠습니다. 어, 자, 오늘도 마세이! 자, 오늘도 하루 즐거운 시간이 되시기 바라고 어, 고차 방정식의 허근 오메가에 관한 수업 내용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